자, 왼손을 지금부터 한 분씩 탈락하겠습니다. 제일 못하시는 분 탈락하겠습니다.
저 태극 이런 거 그냥 대충.
어딜 다녀오신 거예요, 진짜. 지금 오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를 왜 갔냐면요. 상금 천만 원 주는 턱걸이 대회를 했어. 그래서 갔어. 진짜 다른 의도 없이. 유아. 그래서 원래 오늘은 대구씨의 그 유명한 썰이 있어요. 해파리 썰, 철인 삼종 경기 썰, 뭐 결혼식 가기 전에 심심해서 한강 수영 썰.
아, 아 그런 거 풀면은 오늘 새벽 다 보내도 부족할 텐데.
<laughs> 원래 이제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십상남자여서 부른 거야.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십상남자 alpha male이어서 이제 그 썰을 푸는 그런 초청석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문제가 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원래 오늘 사실 아 김대구 씨 오늘 합방을 합시다 뭐 이렇게 해서 만난 게 아니라 사실 오늘 천안 올 일이 있었습니다.
어.
그쵸?
예, 천안에 방문하려고 했던 이유가 오늘 턱걸이 대회가 있었어서.
개웃긴 게 오늘로 날짜가 특정된 이유도 천안에서 턱걸이 대회를 했어. <laughs> 거기에 나가겠다 그래서 아 그러면 그 턱걸이 대회 끝나고 같이 합방이나 조지자 이래가지고 온 건데 사실 친구 한 명이 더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세 명이서 턱걸이 대회를 하기로 했는데 뭘 내가 우승하면 씨발 난 안 나갔어. 난 하나도 못해. 그래가지고 아침 한 여덟 시인가?
예.
만나서 갔어. 그래서 내가 어디서부터 풀어야 돼? 너무 레전드 썰인데. 오늘 풀썰이 좀 조심스럽긴 한데 일단 발단은 평범했어. 그지?
예, 어, 그런 건지 몰랐고 갔는데 어 뭔가 수상한데 어라라.
어. 그래, 어. 어, 그래, 그래, 어. 그러니까 이게 턱걸이 대회를 나가려고 예선이 아홉 시 반 시작이었어.
예.
저희 셋이 이제 딱 가가지고 예선하는데, 어, 신기하다, 여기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솔직히 가기 전에 멀리서 그 건물이 보였는데, 대국군이, 어, 존나 사짜 냄새 나는데? <laughs> 얘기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둘 다 예선을 통과했어.
둘 다 예선 통과했고.
근데 문제는 본선이 두 시 반에 시작이래.
예.
네 시간 정도 탁 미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해장국 조지고 그랬는데 그 전에 내가 거길 처음 갔을 때 좀 이상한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애초에 거기가 뭐 하는 데인지를 모르겠었어.
어.
어디 뭐 절인지 학교인지 학원인지 구분이 안 갔어. 당초에 뭐 하는 곳인지를 모르겠어요. 천안에 이런 데가 있어? 라는 걸 좀 처음 알았고, 그래서 내가 딱 갔는데 뭐가 있었냐면 처음에 짱 거대한 금색의 뭐 동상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저게 뭐지? 이러고 가까이 갔다? 가까이 갔는데 그게 뭐였냐면 이런 게 있는 거야.
이상한 게 있었어.
처음에 난 유니콘인가 했어, 저 멀리서 봤을 때. 근데 아니라 이게 새야, 새! 새인데 금색 새에다가 여기 태극기 있고 한민족의 새로운 탄생과 지구경영을 위하여 이게 적혀있는 거예요. 너네도 처음 보 이게 뭔지 모르겠지? 우리도 똑같았어. 이게 뭐지 했어요. 그래서 난 처음에 여기가 학교고 약간 교훈 같은 건가? 이 생각을 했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여러분 어디냐면요, 국학원이라는 데예요. 처음 들어보지? 여기 딱 가면 여기 앞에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이렇게 생긴 데를 들어갔어 우리가. 근데 안에 들어가니까 처음에는 이제 접수하는 데 앞에 기념품 가게라 해야 되나?
맞아, 기념품 가게 있었어.
그치? 학교나 학원에 기념품 가게가 있진 않잖아. 그래가지고 뭐지 이러고 둘이 접수할 동안 내가 들어갔다? 그래서 손수건을 파는데 <laughs>
근데 여기 파는 책들도 다 이상하고.
그래!
어.
무슨 힐링 차크라 손수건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마음의 안정과 현실에 기반을 둔 성공, 용기가 필요할 때, 그러니까 이런 걸 파는 건데 내가 솔직히 이거를 얘들아 방송용으로 하나 살라 했거든?
음.
개씨발 이거 하나에 만 원임. 그러면 이런 거 파는 거야. <laughs> 우리 둘이 본 너무 좀 충격적인 책이 있었어. 체인지라는 제목이었는데 그 내가 쓱 보고 있었는데 대국훈이 오더니 좀 이상하대.
어.
어.
직업이 뭐였지? 뇌 명상가인가?
무슨 뇌 명상가래. 세계 최고 뇌 명상가래. 그리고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총장이랬나?
글로벌 사이버 대학?
뭐 이런 식으로 막 적혀있는
떡꼬슈님
어, 여기 나오네.
거예요.
구독 일 개월.
무슨 다른 뭐 슈퍼블로거가 쓴 몸과 운동인가? 열어서 내용 보면은 땀복을 입으면 땀띠 난다 이런 거 적혀있어요.
야.
아, 저 내가 이거 구라 같은데 내가 진짜 찍어왔거든? 이딴 거 팔고 있어. 나 진짜 물은 답을 알고 있, 있다 보다 더 충격 먹었어요.
어.
삼조고 쿨맥스 봐봐. 이 삼조가 그거 아니야? 그 아까 그 노란 새.
어, 맞아, 맞아.
노란 새 이름이 삼조고야 얘들아.
그거야.
뭐 이런 걸 팔아. 그리고 뭐 헬스의 정석. 근데 이 내용 보면 땀복 있다 땀띠 납니다 이런 거 적혀 있고요. 그리고 얘네가 진짜 이상한 게 무슨 밀고 있는 캐릭터가 있거든? 근데 난 이게 처음에 호두 캐릭터인 줄 알았어. 우리가 천안이니까.
맞아.
이게 뇌야 얘들아, 뇌. 이게 얘네 취지가 뭐냐면 브레인 스포츠라고 해가지고 뭐 예술, 스포츠 뭐 이런 걸 통해서 뇌의 근육을 운동시키는 뭔가 그런 걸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두뇌 활용 통신이래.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턱걸이 대회 사이사이에 뇌 근육 이완 운동인가?
어.
뭐 그런 걸 시켰거든.
아, 이거 다, 어, 심지어 유튜버도 왔어, 얘들아. 누군지 내가 말은 못 드리는데, 백만, 백팔십만 정도의 유튜버도 왔어요.
백팔십만. 응.
그래서 와가지고 무슨 경연 같은 거 해주고 갔어.
응.
그래서 어쨌든, 그래가지고 우리가 예상을 보고 밥 먹고 이제 다시 왔어요. 분명 아침에 사람이 없었거든? 근데 다시 오니까 아줌마, 특히 아줌마가 더 많았지?
맞아. 맞아. 할머니들 진짜 많았어.
어, 할머니 아줌마 분들을 선두로 해가지고 여행 가이드 마냥 깃발 들고 진짜 존나 막 우르르 있는 거야.
어, 전 지역에서 다 왔던 것 같은데. 뭐 대전, 뭐 제천, 뭐.
어, 그리고 앞에서 막 뭐 수원 뭐 이러면서 앞에서 막 사진 찍고, 그리고 그 홀에 딱 들어갔는데 홀에 원래 텅 비어 있었는데 홀에 갑자기 사람이 꽉 차가지고 거기서 단체로 무슨 영상을 보고 있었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그 영상이 어떤 사람이 나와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갑자기 마술을 보여줘.
어, 맞아. 마술했어.
영상이잖아. 근데 그 앞에 아줌마 아저씨들 와! 야! 이러고 박수치고 보고 있는겨. 그래가지고 그때까지만 해도 뭐지? 이러고 있었다? 근데 여기가 딱 처음 들어가면은 뭐 이런 게 있거든요, 님들?
아, 이런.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이렇게 텅 비어 있었거든? 근데 여기가 꽉 찬 거야.
맞아.
진짜 발 디딜 틈도 없이 사람들이 다 차가지고 막 무슨 영상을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 보고 있어요. 이제 이 틈을 비집고 강당 쪽으로 갔지, 본선을 하러. 근데 씨발 두 시 이십 분까지 오라 해놓고 시작이 언제 됐지? 세 시에 됐나?
한 세 시쯤? 세 시 넘었어.
한 사십 분이 delay 됐어요. 근데 앞에서 내가 하는 걸 들었거든? 강연 같은 걸 하고 있었는데 힐링 캠프? 애초에 여기 좀 이상한 게 뒷길에 힐링 산책로라고 무슨 흙 위를 걷는 산책로가 있고, 그리고 그 앞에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개천절이죠. 개천절이 무슨 날이에요? 단군 할아버지가 나라를 세운 날이잖아요. 그걸 기념하는 날이잖아요. 근데 그 개천절에 엄청난 의미를 두고 있었어, 이 사람들이.
맞아.
그래서 막 단군 할아버지 막 사진 막 팔고 막 이러, 이러고 있었거든요. 우리 보통 개천절이라 그러잖아, 얘들아. 탄생날이라 그랬나? 칠천 몇 번째 탄생날을 축하하며 뭐 뭐야 이런 식으로 막 마이크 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어, 단군 할아버지 굿즈 팔고 있었다니까. 그거 얘기해줘.
그거? 아, 그러니까 처음에 은별이는 없었는데 저 혼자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안에서 문을 닫더라고요.
귀신 저거.
그래서 닫길래 뭐지 하고 보고 있었는데 밖에서 다른 그 어떤 아주머니께서 들어가려고 하시니까 어, 안에서 지금 불 꺼놓고 하고 있어서 지금 들어가시면 귀신 들려요 이러길래 저게 무슨 말이지 싶어가지고 네 분 다섯 분 정도 더 이렇게 뒤에 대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문 막고 계시던 분이 이제 불 켰어요, 들어가시면 돼요 이러면서 문 열어주는 거 보고 저 어, 어, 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여기 이상하다.
우리가 그때부터 어, 이상한데? 어, 여기 이상한데? <laughs> 어, 좀 이상한데?
어.
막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애초에 이걸 왜 갔냐면 상금이 천만 원이었어, 그지?
맞아, 대상이 천만 원.
어, 대상이 천만 원이야. 총 상금이 삼천만 원이고 그래가지고 갔어.
그러니까 어쩌다 가게 되셨냐. 제 후배가 연락이 왔어요. 형 턱걸이 좋아하고 잘하시니까 나가보라 이래가지고, 그래서 제 후배도 턱걸이를 잘해서 저보다 잘해가지고 제가 어 같이 가자, 우리 둘이 나가면 둘 중에 한 명 입상하지 않겠냐 이러면서 가게 됐었어요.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갔지. 근데 이런 데인지 몰랐지. 나한테 어쩐지 물어보는 거야. 국학원이 어딘지 아니? 근데 나 처음 들어보는 거야. 심지어 어디 어디 산속에 있어, 얘들아. 촌에 있어.
맞아.
그리고 뭐 밖에 나가면 이런 참외 건물이 있어. 요즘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 진짜. 아, 진짜. 내가 좀 둘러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때부터 아, 이거 이상한데? 셋이 와, 이거 좀 이상하다 여기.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이거 다 찍어놔야지. <laughs> 이 이상하고 신기한 걸 애들한테 오늘 꼭 알려줘야지 이러고 내가 다 찍었거든? 보면은 하늘에 대한 가르침. 진정한 하늘은 눈에 보이는 파란 창공도 까마득한 허공도 아니다.
이런 거 다 어디서 왔대?
요 뭐 한민족 역사 연대표, 한민족 창세신화 마고성 이야기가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점점 볼수록 강제 인외신 뭐 이런 거랑 이게 지금 뭐 세계로 뻗어가고 있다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아 근데 진짜 좀 소름 돋긴 했어. 그 강연하다가 그 꼬마애 앞으로 이렇게 막 불러가지고 누구 친구는 꿈이 뭐예요? 이렇게 물었는데 그 애기가 꿈이 홍익인간이라고. 난 진짜 살다 살다가 애기 꿈이 홍익인간이라고 얘기하는 걸 처음 들어가지고 그래서 와 진짜 여기 좀 이상하다, 쉽지 않다.
이천 년 유엔 밀레니엄 종교 및 명성지동자 여기 있네 이름! 이제 봤네 우리! 뭐 이런 거는데 우리는 솔직히 이때까지만 해도 좀 이상하다, 특이하네, 별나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근데 이제 본선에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 그죠. 우리가 본선 할 때쯤에야 이제 알았지.
몸에 본선 진출자들은 이런 걸 붙이게 하는 거예요.
<laughs>
스태프들은 맨투맨을 입고 있었고 이 출전자들한테는 이걸 다 붙이게 했어요 몸에. 몰라 이걸 주더라니 가 씨발 붙였잖아. 그래가지고 어.
그지. 밑에 제 이름표 있었고 갑자기
어, 이 위에 이걸 붙이래. 이거 시작하기 전에 총장이 올라오더니 무슨 막 연설을 하는데 뭐랬더라? 뭐 한민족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찾아봤어.
국학원을 그때 쳐봤어요. 네이버에 쳤는데 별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유튜브에 쳐봤는데 단월드가 주르륵 뜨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뒤로 누가 또 나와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저는 십칠 년 동안 사람들의 뇌를 이완을 해준 뇌 이완 전문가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하는데 갑자기 우리 보고 좌뇌와 우뇌를 유연하게 만들자 갑자기.
그거구나. 뭐
그러더니 다 같이 따라하자면서 뭐, 뭐, 이래 하고 하고 짝 하고 하고 짝 하고 하고 짝짝 뭐 이거를 다 같이 시키는 거야.
막 돌리라고 막 하고 이렇게 했다가 뭐 박수 쳐서 하고 <laughs> 박수 두 번 치라 하고.
여기 씨, 내 캐릭터 붙여놓고 사람들. 그래 얘들아, 이거 진짜 이거 너네가 안 믿을까봐 내가 이거 찍어왔어.
이거 누구세요, 이거? 이거 누구세요, 이거? 둘,
풀 버전이 있어?
셋 가겠습니다.
이게 뇌체조래, 뇌체조.
셋. 이게 젊으신 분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셋.
근데 이게 그냥 이게 내가 왜 헷갈렸냐면 왜 학창시절에 강당에서 어 레크레이션 같은 거 할 때 애들 손 운동 많이 시키잖아요, 여러분.
레크레이션 할 때.
근데 그런 류인 줄 알았어 나는.
처음엔 그런 거 같았어. 막 뭐, 뭐 이렇게 막
어, 어, 처음에 그런 것 같았어요. 점점 뭐 좌뇌, 우뇌, 뇌 이완 뭐 이런 얘기를 막 하니까 좀 이상해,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지. 그리고 특히나 아직도 이상해. 이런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맞아.
이걸 계속 시키는 거야. 난 이게 어디에 쓰이는 운동인지 모르겠어. 이걸 나중에 거꾸로 하라 그래. 막 이렇게.
앞으로 쭉 뻗고,
근데 이거는 괜찮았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 괜찮은 것들도 묘하게 섞여 있다니까?
그냥 그냥 스트레칭, 일반적인 스트레칭.
어, 스트레칭 같잖아, 이런 건.
앞으로 쭉 뻗고, 살짝 비틀어서 어깨 스트레칭, 팔꿈치 손목.
이런 식으로 이게 좀 묘했어. 이때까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들한테 뭐 사가라, 뭐, 뭐 믿어라 이런 얘기 안 했어.
맞아 맞아. 뭐 가입 권유나 그런 건 없었어.
어, 그런 것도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사이비인가? 뭐 난 아닌 것 같은데? 검색해서 알았지. 워낙 여기 시설이 독특하니까. 그러더니 갑자기 다 일어나래. 그래가지고 일어났다? 지금 거짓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로 했어요.
뒤에 사람도 엄청 열심히 하던데. 그거다.
구라가 아닌 걸 보여주기 위해 동시에 하는 거예요.
기억나 기억난다. 발을 빠르게 구르면서 앞으로 펀치를 해가지고 막, 막 이러고 있었어.
맞아. 이렇게 하면서 <laughs> 이걸 빠르게 하라 그래서 강당에서 몇백 명의 사람들이 이거를 하는데 내가 처음에 이거를 하다가 기괴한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안 했어요, 중간에.
이상 계속 시키던데.
근데 그거를 이렇게 우리가 다 같이 하잖아. 근데 그걸 앞에서 다 동영상을 찍고 있는 거야.
맞아.
근데 나 거기서 좆됐다. 나 이거 어디 올라가 <laughs> 어디 올라가면 이상하잖아, 이거 꼬라지가.
많이 상하긴 했어.
내가 그걸 하고 나서 단톡방에 우리 지금 뭐 한 거지? <laughs> 허수아비지? 지금 놀아나는 거야? 나 집에 가고 싶어. 별 세뇌임. 이렇게 되니 상금 타야! 보여줄게.
아, 그
이게, 이게 좌뇌와 우뇌를 유연하게 하는 행동이래. 이거, 이거를 다 시켜요, 우리들한테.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다 같이 했어, 강당에서.
잘하면 앞으로 불러내요.
어.
앞으로 불러내시.
자, 이렇게 오, 예, 예, 다 오른손은 가슴을 두드리고 자, 왼손은 지금부터 한 분씩 탈락하겠습니다. 제일 못하시는 분 탈락하겠습니다.
저 태국 이런 거 유명해서
어딜 다녀오신 거예요, 진짜. 지금 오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를 왜 갔냐면요. 상금 천만 원 주는 턱걸이 대회를 했어. 그래서 갔어. 진짜 다른 의도 없이. 그래서 간 거예요. 근데 단월드였다니까. 애초에 이거 이 연 취지 자체가 브레인 스포츠라고 해가지고. 아, 진짜 너네 검색해봐. 국학원 턱걸이 대회 검색해봐요. 아니 씨발 이게 난 처음에 이게 호두인 줄 알았어. 천안이어서 호두 캐릭터인 줄 알고. 아우 캐릭터 좀 징그럽게 뽑았네 이 생각했는데 <laughs> 귀여워질라 그러네 이 턱걸이 대회를 진행하고 이제 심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심사를 하는 동안 여러분 진시황 아십니까? 진시황이 찾아 헤맨 불로초가 뭔지 아십니까? 그게 한국에도 진시황님께서 내려다 주신 거 아냐고 그 초로 만든 농축액을 선물로 주겠대. 그래서 그 불로초 농축액을 가위바위보를 시켜. 그거를 보고 와 이거 꼭 타서 방송에 가져와야지.
아, 아, 그래서 그래서 열심히 한 거였구나.
<laughs> 이거 리... 어! 어 이거 리뷰 꼭 해야지 애들이랑 막 이 생각을 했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전략을 세웠어요.
네.
세 명이니까. 그럼 한 명은 무조건 첫 번째 턴에서는 살잖아. 친구 한 명이 된 거야 마지막에. 그래서 앞에서 딱 받았어 그거를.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뒤에 한 명이 남아있었던 거예요. 근데 내 친구가 최종인 줄 알고 그걸 전해준 거야. 그럼 보통은 아 그럼 한 판 더 하죠 라던가 두 명을 주던가 하잖아요.
맞아. 그지.
근데 갑자기 돌려달래.
줬다 뺏어.
줬다 뺏어갔어. 그래서
그리고 또 둘이서 가위바위보 했는데 저 후배가 졌어요.
그래 줬어.
그래서 뒤에 있던 아줌마가 들고 가.
그니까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이제 개치사가지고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나 너네 보여주려고 그거 가져올라 그랬는데. 그리고 얘네가 궁극적으로 뭘 얘기하고 싶어 하는 건지 모르겠어.
응, 맞아.
어, 그치?
근데 그냥 취지는 좋아 보였어.
어 취지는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였냐면 턱걸이 대회 취지가 자신감을 얻자.
어, 도전하자 약간 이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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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마지막에 턱걸이 대회였는데 특별 시범이 있겠대. 그러더니 여든세 살에 팔십 대 할머니가 턱걸이를 시범을 보여주겠대.
할머님 한 분.
그러더니 진짜 팔십 대 할머니가 나온 거야.
맞아. 한 일곱 개, 여덟 개 하셨어.
진짜 멋있었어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인터뷰를 하는데 그때서부터 와장창 깨진 게 턱걸이를 얼마나 하셨냐, 십 년 동안 열심히 했대요. 어, 그냥 이제 건강하게 살아보자라는 마음으로 십 년 전부터 이제 좀 턱걸이를 해보시게 됐대. 거기까지 되게 멋있었어. 와 멋있다 이랬는데 이 뒤부터 진짜 와 이 미친 새끼들 싶었던 게, 아 그리고 할머니 또 최근에 어, 턱걸이 브레인 스포츠를 위해 어디 센터에 등록을 하셨다면서요?
맞아.
이렇게 갑자기 마이크를 넘겨. 그럼 갑자기 할머니가 브레인 스포츠 센터에 제가 등록을 했어요. 거기서 너무 잘 가르쳐 주시고 막 뇌운동 잘 가르쳐 주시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할머니가. 그리고 그 뒤에 갑자기 그 뇌체조 하는데 앞에 나와서 열심히 따라하고 계시는 거야. 나 그거 보고 와 진짜 이 사람들 진짜 못됐다 이 생각했다니까? 아니 그 씨발 그 할머니가 브레인 체조해서 그 턱걸이를 할 수 있게 된 게 아닌데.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진짜 무서운 게 인터넷에 검색을 해도 거기 사이비예요? 이상해요? 이런 게 아니라 신봉자들이 댓글 달아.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국학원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어.
나라 사랑의 정신을 이야기하니까요. 혹시 조상 중에 매국노가 있다면 싫어할 수도 있죠. 국학원을 다녀오고 나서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국학원 반대한 사람 어느 나라 사람? 이런 식으로 올라온다니까? 궁금하다 가야지. 아 근데 얘들아 가지마. 나 악몽 꿨다. 아니 진짜 내가 깨고 나서 앓는 소리 냈다니까?
그리고 이제 턱걸이 같은 경우는 같이 온 친구는 어깨 힘줄이 끊어진 상태여서 서른일곱 개를 했대요. 그런데 아홉 개가 노카운트. 심사에 이제 맞지 않았던 거지. 근데 신기하다. 서른, 힘줄 끊어진 상태에서 서른일곱 개면은 건강한 상태에서는 더 하지 않았을까 싶은? 근데 이제 아홉 개가 이제 뭐 반동을 썼다거나 뭐 턱이 안 닿았다거나 뭐 이러면,
야. 그냥 다른 행사라고 갔는데 왠지 종교 빌란다. 그럼 그냥 뛰쳐나와.
그치만 상금이 천만 원이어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었어요.
맞아. 어쩔 수 없었어.
그러고 대구 군이,
내가 스물아홉 개 했고 노카운트 한 개.
근데 이게 내가 앞에서 영상들을 막 찍어주고 있었잖아.
어.
근데 심사위원이 두 명이 붙어있어요. 카운트 세는 사람이랑 노카운트 얘기해주는 사람. 근데 옆에서 노카운트 할 때마다 둘 다 그때마다 개빡친 표정으로 축 늘어지더라고.
야. 당연히 정해져 있지. 천만 원이 장난이냐?
그래서 완전 에프엠 자세로 했어요, 저는.
그래서 둘이 내려와가지고 네가 해봐! 이럴 뻔했대. 근데 이제 일 등 한 사람이 청소년부에서 일 등이 나왔어요.
네, 맞아요.
몇 개 했지?
마흔아홉 개.
마흔아홉 개를 했대. 그리고 이 등이 아마 성인부에서 나왔을 텐데.
이 등 성인부에서 마흔 개인가? 마흔 개가 두 분이 나와서 그 두 분이서 체중으로 이렇게 해서 가르더라고요.
맞아, 체중을 쟀어. 어, 더 무거운 사람을 예, 준 걸로 알아요. 그래가지고 아쉽게 이제 입상은 못하고 제 이제 썰만 건져왔는데 이런 것도 주더라고. 얘들아 이거 이상하게 캡처하지 마. 이상한 거 알고 이런 걸 받아왔는데 웃겨서 보여주는 거니까 여러분 이상하게 <laughs> 캡처하지 마세요.
아, 나와 있어요.
나 경고야. 왜 나가! 경고했다 나는. <laughs> 아니 그렇게 몰아가지 마! 얘들아 나 아니야! 웃겨서 그냥 이거 보여주려고 가져온 거야!
은별 캐릭터도 같이 옆에 그려주자.
은별아 한 번만 더 웃으면서 들어볼래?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